안녕하세요. 수빅라운지 유성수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인데 오늘 DIY 공지를 하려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예전에 2003년도에 저희가 이 수빅라운지가 예전에 영사이클이었는데 2003년도에 저희가 세계 최초로 자전거 DIY를 그때 처음 저희가 모집을 해서 한 2008년까지인가 한 60명 정도가 이 자기 자전거를 만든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, 그 DIY는 말 그대로 자기 자전거를 이제 본인 자전거를 이제 직접 만드는 건데, 뭐 자기 가족 중에 누구 자전거를 만들어도 되고, 본인 탈 자전거도 만들어도 되고, 뭐 애인 자전거를 만드는 분도 계셨었고, 뭐 여러 많은 경우가 있었습니다. 일단은 지금 저희가 이제 주중, 이제 월, 화, 수, 목, 금 주중 한 명, 그 다음에 이제 주말 한 명 해서 두 분을 선착순으로 모집을 할 건데요. 그 자기 자전거를 이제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따로 댓글에 붙일 그 내용을 읽어보시고 뭐 메일이나 전화, 문자, 뭐 카톡 이런 걸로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뭐 주중반, 주말반, 뭐 기아 이제 여기서 자전거를 직접 만드는 그 시간 같은 경우는 이제 서로 시간 배정을 서로 상담을 해서 뭐 매일 자전거를 만들겠다 아니면은 뭐 나는 주중반이지만 뭐 월화수만 뭐 하겠다 이렇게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시간은 좀 서로 프리하게 어차피 한 명이니까 좀 자유롭게 뭐 서로 뭐 시간 배정해서 하면 되고, 지금 그 1,800만 원 안에는 소재, 재료, 일단 세 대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러그 차체, lugless 차체, 그 다음에 이제